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의는 절개 반 오픈 남방 청인데 이게 반 오픈이에요. 다 오픈 아니고 반 오픈. 반 오픈 남방 소개할게요. 사이즈 정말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 가슴 단면도 넓을 뿐더러 여기 겨드랑이 요 암홀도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더운 날씨에도 여기가 탁 붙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통기가 좋아요. 이렇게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제부터 입었는데도 별로 그렇게 덥진 않네요. 출퇴근할 때도. 그리고 요 기장도 약간 짧아서 이렇게 보시면 약간 숏하거든요. 숏하고 옆에 이렇게 트여서 옆모습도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소매통도 되게 넓습니다. 이렇게 넓어요. 넓어요. 이게 긴팔인데 제가 이렇게 접었거든요. 너무 이렇게 긴팔로 있으면 안 이쁘잖아요. <laughs> 이렇게 긴팔입니다. 긴팔이고 지금은 날이 아직 더우니까 이렇게 접는 게 더 세련되고 이쁩니다. 이렇게 접어서 입으시면 되고요. 카라 약간 이렇게 이제는 약간 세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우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휘떡 넘어가게 이렇게 입으셔도 또 멋스럽고 그래요. 그리고 단추는 요 끝까지 있거든요. 끝까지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채우셔도 되고, 그냥 저는 이제 나시가, 나시를 입었기 때문에 요 흰색이 살짝 보이면 또 밝아 보여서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열었어요. 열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게 주머니도 되게 특이해요. 느낌 있죠? <laughs> 특이하죠? 이런 식으로 약간 발상 전환 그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짤막해서 귀여워요. 이 짤막한 거에는 밑에 약간 통이 났겠죠? 그러니까 요 바지는 절개 배기 바지예요. 절개 배기 바지인데 여기 보시면 주머니가 two pocket, 여기 깊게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또 있고요. 이렇게 two pocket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허리는 고무줄이 되게 편해요. 쭉 여기까지, 쭉 여기까지, 쭉쭉쭉쭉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허리 돌아가는 염려 없어요. 어떤 거는 고무줄이 막 안에서 꼬아진다 이러잖아요. 얘는 꼬아지는 그런 고무줄 아닙니다. 그냥 막 돌리셔도 이렇게 비틀어지지 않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사이즈 넉넉합니다. 넉넉하게 돼 있고요.
음. 길이는 살짝 이제 발목이 보일 정도. 발목이 살짝 보이는 게 또 이쁘더라고요. 아직 날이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밑단도 보시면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좀 약간 모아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모아지는 스타일로 약간 귀엽게 이렇게 디자인 됐어요. 여기 뒤에 보면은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되게 넉넉해요. 이렇게 조금 아직까지 날이 조금 덥기 때문에 티보다는 이런 얇은 청이나 남방이 어, 걸치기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몸에 붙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가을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입어봤어요. 약간 가을은 확실히 갈색, 카키 이런 게 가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제가 약간 갈색의 느낌, 소털색으로 이렇게 바지 입고 청 반오픈 남방 코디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